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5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미세먼지가 아주 심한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건강과 체력을 꼭 붙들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절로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예수님은 성전이 심판을 받아 파괴될 것을 예언하시죠. 그리고 마지막 날에 일어날 사회 혼란과 자연재해, 핍박을 말씀하시며 인내하라고 권면하십니다. 그럼 먼저 성전 파괴에 대한 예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예루살렘 성전은 아주 웅장했습니다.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제사 행위는 엄중했고 제사장들의 의복은 화려했습니다. 하지만 위선적인 종교 지도자들로 인해서 성전의 겉은 웅장하고 엄중하고 화려했지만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예배 정신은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성전은 경건과 믿음은 간 곳 없고 오직 종교 형식만 남은 껍데기에 불과했죠.
위선자에게 화가 선고되듯 껍데기에 불과한 성전도 심판을 받아 파괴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예언하셨습니다. 성전이 이러하듯 교회도 진정한 예배와 바른 신앙교육과 친밀한 교제와 뜨거운 선교와 헌신적인 봉사를 잃어버리면 쇠퇴하고 맙니다. 다시 한번 교회의 본질과 사명을 되새기며 잘못된 부분에서 돌이키십시다. 그리고 교회가 교회될 수 있도록 무릎 꿇고 기도하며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본질과 사명을 이루어가도록 하십시다. 두 번째로 마지막 때의 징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유대인들에게 성전의 파괴는 곧 세상의 멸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세상 끝의 징조를 묻죠. 그런데 예수님은 성전이 파괴되더라도 아직 세상의 종말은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종말이 이르게 되면 자칭 그리스도라 하는 거짓 선지자가 사람들을 유혹하고 전쟁과 난리가 일어나고 기근과 지진 같은 자연재해가 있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종말의 때에는 당연히 제자들이 박해를 받고 신앙을 지키기도 힘들어지면서 사랑이 식어질 것이라 하셨죠. 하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시며 제자들을 격려하십니다. 그러므로 종말의 현상을 보게 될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성도 간에 마지막 날의 환난과 역경을 끝까지 견디고 버틸 수 있도록 서로 믿음으로 격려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서로 격려하고 버팀목이 되어주는 훌륭한 신앙 공동체를 함께 이루어 가십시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성전 파괴의 예언을 들으며 우리에게도 예배의 정신을 잃어버린 채 신앙의 형식만 붙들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마지막 때의 징조 속에서 어떤 고난과 역경을 만나더라도 믿음의 형제가 서로 격려하며 끝까지 견뎌나가게 하옵소서. 이러한 믿음찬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가도록 진실과 사랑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